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아디다스 아딜렛 슬리퍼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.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이만 구천백사십 원의 득템 기회. 발걸음마다 느껴지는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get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피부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이뽀이뽀 라이트 일회용 해면. 대용량 천 매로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삼만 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클렌징, 닦토, 토너팩까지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피부 미용을 책임져 드립니다. 삼 위입니다. 상쾌함이 가득한 공스킨 우롱차 향수 두 개. 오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남성분들을 위한 특별한 기회입니다. 은은한 우롱차 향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. 부담없는 가격에 향기로운 매력을 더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에뛰드 아이 팔레트로 눈부신 변신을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톤 상관없이 누구나 예뻐지는 만인의 이상형 팔레트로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나이키 올드스쿨 블랙 에어맥스 피지 신발 가방 세트. 멋진 신발을 찾으셨나요? 개성 넘치는 디자인과 편안함까지 지금 바로 구만 팔천칠백 원에 특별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망설이지 말고 지금 확인해보세요.